지금 이게 그 봄에 엽면 시비를 안 하면 도장지가 많이 커버려요. 옛날보다 지금 이거 도장지가 적을 건데요.
아유, 옛날에는
야, 직구.
예.
엄청나게 컸어요.
이게, 이게, 손가락, 손, 예.
굵고 컸어요. 마디도 넓고.
손가락만 살 건데 지금 이게 어, 황금알농법 보면 우리가 그 여기에 있는 배에 달린 잎 이게 커져요.
예.
이런 것들이. 이게, 이게 커져요. 이게 잎이 크게 돼 있어요. 그럼 전에하고 다른 건 아마 여기 열매가 열거나 안 열거나 이 잎이 클 거예요.
이사 소장님이 이 밭은요, 제가 계속 봐서 하는데요.
예. 예.
올해 이파리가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잎은 넓지 않아졌어요.
예, 그렇죠. 예.
더 넓어져야지, 이제.
그게 적당한 크기가 됐어요, 아주.
예. 그 작년에 굶겨버려 가지고 올해 크, 크기가, 예.
아니, 그전보다 훨씬 이파리가 더 좋아요.
예.
단단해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게
야, 야.
절반이 짧잖아요.
도장지가 많이 안 나야 돼요.
배는, 배는 맞아.
도장지가.
절반이 짧으니까 도장지라고 볼 수가 없죠.
예. 도장지가 많이 안 나야 돼요. 그리고 어, 요런 결과 모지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돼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 어, 요런 잎들이, 어, 내가 원하는 잎 사이즈가
길, 길, 길어야 도장지지.
마디가 짧으면 도장지가 아니에요.
커야만이 내년에 요 꽃눈에 영향을 많이 축적해.
왜냐면 이런 거는 아무리 굵어도 짧으면
그리고 여기에서 그 요 과가 요거 영향으로 땡기고 있는 거예요.
꽃눈이 슬슬 생기잖아요.
야.
근데 요게 영향이 좋아야만 얘가 커요.
예.
근데 요걸 안 키워놓으면 얘가 안 크고 얘가 안 크고 도장지가 많이 나버리고.
빈대, 빈대 눈이 도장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 배, 이게 수령이, 예, 이 정도 같으면 도장이 많이 난 게 아니거든요.
이 삼십칠 년 저 아래가 삼십팔 년.
예. 근데 이 정도의 나무에, 어, 여기 위에 난 정도 같으면 그래 도장이 많이 난 거 아니라고 봐야죠. 이, 이 정도 같으면 배가 손에, 예, 수령에 비해 가지고.
신초 성장이 아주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러면, 예, 신초 성장이, 예, 요것이 이제 요런 가지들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많이 만들어야 돼.
요런 가지. 그런데 이 가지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수정이 제대로 모양새 별로네요.
야.
예, 이게 냉, 냉해를 맞았다.
아, 냉해 맞은 거요?
예, 냉해 맞았어요.
배는 크지요?
배에, 예, 알은 크고, 이게 배가 어릴 때 좀 우락부락 해야 돼.
응. 어.
음.
그래야만, 그래야만 큰 대과가 돼요.
그럼, 어.
음, 그렇지.
그, 그걸 일환으로 보면 이 꼭지가 상당히 굵다는 거죠.
음.
예, 이게 엄청 굵어요. 이 정도 꼭지인 것 같으면 배 상당히 굵은 겁니다. 배 꼭지.
그 정도면 일 킬로그램 담아죠?
야, 예.
예, 이거는 그, 오늘 이, 어, 이천이십사 년 그 칠월 오늘 십일일인데, 이게 요 잎의 두께 크기에 비례해서 요게 그 결정하거든요.
야.
예, 요것도 꼭지 굵어요. 예.
배나무 이파리가 이만한 게
요거 이제 지베린 처리 다 한 겁니까?
야.
예. 예, 예.
야, 동네 앞 빗밭은 안 하고.
예, 예. 쫀득쫀득하네.
올해 큰 게
그리고 지금, 어, 이게 그 다음에 봉다리 터지면 따면 되거든요.
단단해요. 바로 딱
봉다리 터지면 딴다고.
음, 그, 야, 야.
그 봉다리 터지면 따는 게 일 킬로그램 대거든. 봉다리 터지는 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살짝 넘으면 봉다리 터지거든.
정확히 하시네.
예. 그, 저, 저 벌교나 저쪽에 전라도 쪽에 해보면 황금알농법 한 것들이 이 봉다리 터지면 따면 뭐하다고 색깔하고 다 들어있더래.
신고가 올해 그, 어, 이거 시, 언제 딸라고 생각하지?
팔월 추석이 구월 아니요.
이십? 십?
십, 십
십일 일인가 십이 일 아니요?
십이.
아, 여기는 로컬푸드 때문에 좀 일찍 따보려고 그래.
글쎄.
아니요.
아, 거기 로컬 푸드가 저기요. 사, 사호점이 개장을 못 하나 봐.
못한대.
여기 네. 구월 말이면, 아주 저 팔월 말이면 따기 시작해야 돼요.
건물을 짓는 중인가 봐. 예.
그래가지고
예.
따서 저장을 일단 해야 돼요.
아,
예, 그런데 이게 그, 어, 이게 그, 저, 어, 이 배는 그, 빨리 따도 괜찮고 늦게 따도 괜찮아요.
한 번에 다 못 따니까.
아, 저장성도 좋다며.
그렇죠. 음, 일반 우리가, 일반, 일반 우리 그 배들은 그 제식이 안 들 따면 바람들이 생기죠.
현재는 많이 먹어서.
예.
추석이 구월 십칠 일이래.
네, 그런데 이상 없어요.
아, 참, 저 나무 죽은 것 좀 저기 가보셔 봐요.
예.
어제 나는 동해로 봤더니 대표님은 이게 아니라고. <laughs> 아니, 멀쩡하더니 동기사 이 전에 죽어요. 나무가.
비가 많이 오나 이렇게 풀이 싹 쓸리네.
아, 비가 많이 와서 쓸렸어요.
예.
이 봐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주더라고.
예.
저기, 여기 민나무가 여기 그래요?
음,
잘 컸었는데 다 똑같았어요. 여기 균일하게. 그래서 여기 가지 하나를 제가 잘랐어요.
예.
오늘 가지 잘랐어요.
어, 이게 이제 나무 껍질을 여기 까봐야 되는데, 이 껍질이 싱싱하거든요, 요건요.
야,
그럼 요건 영양이 흐르는데, 여기에서 이쪽에 까봤을 때 여기가 약하면, 어, 동해가 됐을 때 탈수가 여기서 일어나요.
예, 예.
그럼 이, 이 나무가 작년 가을에, 에, 이제 제대로 그, 저, 단풍이 안 들었다는 거죠.
아,
단풍을 못 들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마, 여기에서 아마 그 피부가 죽고 있을 거예요. 이 위쪽이.
어,
그럼, 어, 이거, 이것들은 그 지금 여기는 나무가 살았으니까, 어, 이 가지로 봤을 때는 이게 살나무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피부가 죽었다는 거예요. 피부가.
그 두 가지 잘라,
음,
피부가.
잘라, 여기 발라, 뭐.
예. 피부 죽고, 그 다음에 이건 이래 되는 것도, 이거 타, 예, 요거 신초는 그런데 큰 몸통이 탈수가 됐다. 여기, 여기 겨울에. 그럼 가을에 단풍들이가 안 됐어요.
야,
그럼, 예, 요, 요런 가지는 이상이 없어요.
가지만 잘랐어.
여기다 여기 그냥.
요 가지는 탈수가 안 돼.
뽑아야지.
그러면 얘가 지금 나빠지는 거는 여기에서 영양소가 뿌리로 갔다가 돌아와야 되는데 내려가는 게 안 돼요.
이게 커가지고 힘을 못 쓰는 거야.
얻어먹기만 하니까 뿌리가 이제 안 줘. 왜 그러면 얻어먹기만 하면 이 껍질 밑에 살을 안 찌운다는 거죠. 그래서 일어난 일. 그래서 지금 이 나무는 어, 이쪽까지는 햇볕 방향이 요렇게 비친다. 햇볕이 이쪽으로. 근데 이쪽에서 햇빛이 비치면 이 가지는 직사광 적게 받아. 이 가지는. 이 가지는.
그러면 어- 어지간히 나요. 그 나무 막 그 가지는.
예, 예, 이 직사광선 이쪽에 적게 받고 햇빛이 이쪽으로 받으니까 이 나무만 탈수가 됐다는 거예요. 그럼 이 나무는 앞으로 반이 죽는다는 거죠. 반쪽이. 이쪽, 이쪽은 다 죽는다는 이쪽은. 여기는. 살 가능성이 없어요. 겨울에 탈수돼서 그래요. 겨울에 탈수되는 거는 어, 유마 코팅하는 그 방법을 해야 돼. 유마 코팅.
안 했죠. 지난해는 다 안 했죠. 예.
유마 코팅 해야 돼. 유마 코팅은 안 하면 겨울에 동해를 막을 수가 없어요. 탈수.
칼라그린을 저기 꽃 필 때까지만 하고 말았으니까 작년에.
그러니까 그리, 그리 돼서 체내 영양분 넣고 올해에 어, 과일 크기에 좀 문제를 많이 미쳐요. 그래서 이 나무는 다음에 세대 교체를 해야 돼. 다른 거 수분수를 심는다든지 바꿔야 돼.
아,
예, 안 그러면 이 나무는 불가능하다.
예,
그럼 지금 어, 이런 그 과원들 이 자체가 어, 잎의 두께나 이런 걸 보면 상당히 그 지금 두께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예,
이 두께가 살이 찌면 이거보다 더 두꺼우면 이게 엠보싱 나오거든요. 이게 펴, 펴진 잎이 나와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펴진 잎이 많이 안 나왔을 거예요.
야, 야.
그렇죠. 지금 안에 잎도 펴진 게 나오고, 그다음에 과가 크는 게 모양이 어, 조금 희망 있게 큰다.
음.
희망 있게. 그 지금 어, 올해 지금 엽면 시비를 몇 번 했는 거예요, 이게?
계속했지요. 소독할 때마다.
예, 예, 했고, 그 다음에,
봄에는 일주일 안, 일주일 안에 했으니까 닷새 해서 일, 일주일 사이로.
예, 골드 그린 칼라 쓰고, 예,
예, 두 번에, 그린 두 번에 칼라 한 번.
예, 그 다음에 지금 그, 저, 그건 어떻게 했는 거예요? 어, 저거, 그, 뭡니까? 비료량은 여기.
그 삼백육십 호.
그 몇 평이죠, 이게?
여기 한 육천오백 평.
육천오백 평, 백 평에 요소 여섯 포 정도 들어가네. 여섯 포. 예. 근데 지금 비료가, 비료를 그렇게 줘도 도장지라든지, 예, 도장지 수세가 별로 없거든요. 도장지가.
예.
그런데 도장지 수세가 없고 과실이 잘 크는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어, 백 퍼센트 좋은 형태입니다.
아.
예. 전에보다 잎이 광이 나고 두껍지.
야, 예.
예, 그렇게 괜찮아요.
크고, 잎새기도 커졌고, 예.
크, 예, 커지고. 전에 하는 것 같으면 배잎, 예, 예, 요 정도 됐는데 지금 요 정도에서 이제는 이 정도 커지죠.
작았죠, 잎새기가. 예.
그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커졌을 겁니다. 잎이.
예.
잎이 커졌다. 그래서 배 크는 정도의, 예, 그리고, 어, 요런 것들이 배가 없어도 잎이 크기 때문에 내년에는 여기서 꽃눈이 처장작물을 많이 해가 과가 커요.
예.
과가 커진다.
내년 농사를 기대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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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저, 어, 나무에 비해서, 어, 도장지 발생률이 그 적다.
예.
예, 크기에 비해 가지고 이 수령이 이렇게 됐으면 그 도장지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예.
도장지가.
그리고 올해 그, 어, 냉해 때문에 올해도 그 착과량은 그리 많지는 않은데, 이거, 이것만 잘 키워도 올해는 뭐, 올해 배, 매, 그, 저 사모님 봉지 몇 장 들어갔어요?
칠 번.
칠만 장?
칠만 장이야.
얼마 안 들어갔죠.
별로 안 다른 것 같아요. 절반 정도 들어간 거죠.
아니, 그, 저, 그, 그, 저, 복숭, 저, 포도도 천이백 평에 그 삼만 장을 싸는데, 포도 천이백 평에 삼만 장을 싸는데, 이 배 가수원 저, 그 육천오백 평에 뭐, 봉다리 육만 장이면 아주 싼 거죠.
십사만 장은 십오만 장 들어가.
안 싼, 못 산 거죠.
예, 그렇죠. 그, 이게 착과량이 없다는 거예요.
적지요.
예,
서운하지요.
배는, 배는 평당 스무
예,
근데 올해 뭔가는
장을 남겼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달린 데는 그냥
잘못했어요. 잘못해서 그래.
이런 걸 또 주고.
예.
형님이 잘못해서 그래요.
너무 안 다른 것 같아요.
글쎄,
배는 스무
어, 그렇지.
수정을 잘못 시켰어.
장을 남겼어야 되는데,
그건 얘기는 안 할래. <laughs>
아, 이건 먹었네.
어, 이, 이, 이건, 이건, 이거는 저,
화, 저, 수, 저, 저, 흑성.
흑성이 그래요.
예, 흑성 가운데 먹었잖아요.
음,
흑성이 뭔겨, 상처가
꼭지, 꼭지가.
예.
난겨.
흑저, 꼭, 흑저, 꼭지가 먹었어.
한번 보십시오.
흑, 흑성.
내가 보기에는
지베린 저기인 것 같은데?
저기 무슨 상처 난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육아기 때.
아니요.
음, 뭐, 꺾을 때,
이게 왜냐하면은 흑성이 여기까지 있으면은 이게 뭐가 난리거든, 분진이?
예, 그, 여기, 여기, 저 상, 상처로 인해 가지고,
없잖아. 그러면 상처 난 거지. 이 아무거나 공부를 하면 뛰어.
상처를 인해 가지고 지베린이 그, 지베린 발랑이 들어가서 그래요.
아, 그래.
예, 그래서, 예, 예, 탄 거예요.
그래서 타서 그런가?
지베린.
상처.
상처 난데, 예, 상처로 인해 가지고 지베린 들어가.
상처 궤양.
생긴 거는 복숭아, 어, 저, 이거 그, 배는 잘 생겼어요.
어.
생기는, 예.
잘생긴 거예요? 나는 못생겼다 그랬지.
아, 배는 원래 못 생겨야 돼. 어릴, 어릴 때는.
이건,
크면 다 펴져야 돼. 크면 펴져야 돼. 이거 보세요. 배가 못 생겼죠. 우리가 볼록하게.
예.
크면 펴져, 이게.
아.
크면 펴져. 그럼 요거는 집에, 집에, 요거는 그, 저, 요 꼭지 썩으면 안 크고, 요거는 크, 이만 컸잖아요.
어, 꼭지도 굉장히 굵고.
예, 굵고 이게 대과가 될 형태로 지금 자리 잡고 있잖아요.
금년에 꼭지가 짧아요.
어, 꼭지 짧은 건 전년도 영양하고 관계 있어요.
꼭지가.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영양이 부실해서 꼭지가 짧아.
우, 그렇지. 그렇구나. 내년에는 꼭지도 좋겠네.
그렇죠. 이 작년에 그, 저, 어, 냉해 때문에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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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면십이랑 그냥 방치해 놔버렸으니까 그대로 둬버렸으니까 올해 그 수세가 많이 떨어진 거죠.
예, 예.
그래서 일어난 거죠. 이런 그 과도 다 크고 좋아요. 올해 대과 많이 나오겠습니다. 그, 예, 예.
그럼 뭐 성우는 면허겠지 뭐 대구만 뭐.
요런 수정 안 된 거죠.
야,
예. 대, 대과 올해 나오니까, 그 다음에 결과모지를 좀 더 공간을 확보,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눕혀가지고.
야, 이, 이, 이런 걸 저,
몇 년 전에
예.
아껴야지, 이런, 이런 거.
예.
여기 없으니까.
그 황금알농법 이게 꽂는 분할을 많이 해버리거든요.
짧고 절간이, 이게 또 가늘고.
그렇죠. 예.
예.
예, 가늘고 짧고 마디가 그 도장이 그리 많이 안 되도록 바뀌어요.
야, 야, 야.
그래서 요런 거 휘어 이어 가지고 결과 모지를 만들면,
이렇게 어떻게 끝이 저렇게 말, 말르는 거는 왜 가끔 있더라고요.
아, 아 저거에, 예, 요거 비가 오면서 저기서 그, 저 흑성병 그랬잖아요.
어, 일액에 의한, 일액에 의한 그 아미노산 단백질, 그게 일액에 의해서 균이 생긴 거죠. 일액.
아.
일액. 일액을 맺었다.
지수량이 부족해.
예, 비료가 부족해서, 어, 지금 신초에는 비료가 많아도 신초는 일액을 맺어요. 요 신초들은, 요것들은 왜 그러냐면, 요거는, 어, 요 잎들은, 어, 영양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음.
요거는 탄수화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액을 안 맺는데, 요것들은 새로 나온 것들은, 어, 여기에 들어있는 엽록소량이 작아서 비료를 먹을 수가 없어요. 비료를 못 먹어. 그럼 얘들은, 어, 일액을 뱉어. 일액을 뱉어. 일액이 나오는 순간 일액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묻어 있으면 여기서 잿빛 곰팡이 먹어요.
그래서
그 신초에 들어있는 잿빛 곰팡이인데 저거는 전염, 지금 전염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나무만 또 계속 그렇더라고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네.
이게 여기에 병이 있다고 해서 이 감염이 전염이 안 된다.
아, 전화만 안 된다.
예, 전염이 안 된다. 이,
거기다 농약 그거 이제 농약을
이것 때문에 굳이 약을 더 칠 필요 없다는 거죠.
아.
감염이, 전염이 안 되니까.
아니, 저는 생리장애로 그냥 생각했지.
요거, 여기만, 요, 여기만 있고 안, 감염이 안 되니까.
야,
요거 신초가 태어날 때, 그, 아직까지 그 잎이 두꺼워져 가지고 탄수화물이 없다는 거죠. 설탕을 못 만들었다는 거죠. 그럼 요것들이 새카맣게 일액을 안 맺어요. 이것들은. 비료를 충분히 줘가 일액을 안 맺으니까 여기는 병이 없어. 전에는 보면 배 끝이 여기, 어, 잎이 요 끝이 탔죠. 여기가. 요 끝이 깜실이하게 노랗게. 근데 지금 올해는 비료를 충분히 하니까 여기 없잖아요. 잎이 두껍고 살이 쪄 있고 부드럽고.
올해는 단풍도 별로 없어.
예. 그 낙엽도 여기 안에 이파리 있는 것도 안 떨어지고. 그죠?
야, 야, 야.
예. 그렇게. 요런 잎 낙엽이 안 지죠. 어, 요런 잎들이, 예, 노화된 일이 없잖아요. 요런 것들, 안에 잎들이.
음, 그래요.
전에 같으면 요런 게 노화돼가 떨어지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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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쪽에 딴 것들이, 요런 것들이 노화돼가 떨어지는데 그런 게 없잖아요. 그, 그러기 때문에 지금, 어, 이 가지의 끝이 타는 거는 문제 삼지 마라. 괜찮다. 그 병은
예, 예.
그걸로 인해서 농약 쓰지 마라.
이, 예, 그것 때문에 농약 더 쓸 필요 없다.
아, 예, 예.
그럼 저거 있다고 저거 꺾어가고 그러면, 어, 농약방에 가면 농약을 또 저것 때문에 써야 되거든요. 굳이 할 필요 없다는 거죠.
예.
저거는, 어, 일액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비료만 충분히 주고 뭐 저거 조금 있다고 해서 저 가지에서 병이 있다고 우리 해는 없다. 끝에 송이 그, 그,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상이 없다. 신초가 그 요즘 비 올 때 그 마무리가 안 돼서 그래요. 신초가 그래요. 그거는 원래부터 이 밭에 있는 균이기 때문에 그것 가지고는 뭐 큰 해가 없다. 어, 끝에 지금 약간 약간 있는 거 괜찮습니다. 지금 아무 이상이 없다.